매물도 대항에 도착했습니다. 거제도 저구에서 여객선을 타고 지금 방금 매물도 대항에 내렸습니다. 자, 이제 민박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박집으로 고고. 어, 입질을 안 했어. 크릴이 살아왔어. 지금 음, 대항방파제에서 당간방파제를 보고 채비를 흘리고 있습니다. 밑밥은 감성돔 밑밥이고요. 새벽에 참돔 서너 마리 하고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. 그 외에는 전갱이, 조금 굵은 씨알의 전갱이들 몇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오 분 전인데 아마 이제 참돔은 지나간 것 같습니다.
아, 알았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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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작다. 또 감시다.
감시, 오!
어.
떨쳐줄까?
아니, 그냥 들어뽕 해도 되겠다. 작다.
이야, 허허허. 오늘 진짜, 아씨, 어, 어제 분풀이 하는데.
<laughs>
어, 완전 분풀이를 했는데.
아이고, 쬐끄만하네. 딱 흘리면 호로록 한다, 이상하게.
음, 몇 살인데?
작다. 작은 감성돔입니다. 보내줄게요. 한 이십오? 삼십? 감성돔만 계속 좀 물어줘도 영상 끓이면 되겠는데.
그렇지요.
감성돔이 저리 띄엄띄엄이라도 저리 한 마리 올라와주면 뺑에 낚시 안 하겠는데, 오늘. 밑밥도 많겠다. 뭐 크릴도 있겠다. 최대한 바깥쪽으로, 아, 멀리 던져 가지고 흘려 보내야 된대. 계속 줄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계속 풀어줘. 줄이 당겨지기 시작하면 채비 뜨니까. 안 그러면 감시가 목적이라면 세 개짜리 써도 되겠다, 민진아, 진짜로. 지금 세 개짜리가. 어, 어, 두 개짜리 해보다 세 개짜리 해도 된다. 어차피 나도 지금 두 개짜리라서. 살감시들이 올라오네. 지금 셔틀콕에 감성돔 집어제하고 그 다음에 크릴을 섞어서 그걸 사용해 가지고 지금 감성돔 낚시하고 있습니다. 멀리 던져 가지고 당금 쪽으로 흘리는데 이제는 참돔이 안 올라오고 감성돔이 올라오고 있네요. 아, 끌었다.
한 번 더, 한 번 더, 제발, 제발.
들어갔어?
어. 왔다. 왔다.
저거 더 가버렸지.
그, 저, 당, 저쪽을 보고.
어, 저거 더 가버렸지.
오, 제법 크다.
지금 격자 총수 두 개짜리지.
어, 두 개짜리. 근데 한 개짜리로 바꿀까 생각 중이다. 너무 안 가가지고. 어, 또 감성돔이다.
감시가.
어.
오케이. 오늘 감시 해를 치고, 오늘 괜찮네. 응. 좋은데. 있어. 갑니다.
감시들은 참돔하고 다른 입질이, 참돔은 한 방에 확 물고 가는데 감시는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감성돔. 얘들은 한 번 툭 해. 기다리고 있으면은 또 한 번 오면서 이제 그때 확 가져가네. 잘 바뀌네. 삼십 가까이 되는 감성돔입니다. 한수했어요. 돌돔을 할까 감시를 할까 지금 내 친구 지금 갈등이 심하겠는데. 오, 한 번만 비춰보자. 우와, 참돔, 감성돔, 전갱이 그렇습니다. 자. 오, 와, 세다. 천천히 뜨라 뜨라 뜨라. 오, 진짜 감시네. 참돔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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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
와.
오, 크다. 오, 뜰채 가져올게. 오, 삼십오 되겠는데.
어, 예. 자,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썰채질 하세요.
어, 한수했다.
<laughs>
아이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오, 색깔 좋다.
아이고, 아이고, 재미치를 했다. <laughs>